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안개 자욱한 새벽 숲길을 걸으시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하얀 이슬이 풀잎 위에 맺혀 있었고 작은 새들은 아직 꿈결에 젖어 있는 듯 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부처님께 다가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마음이 복잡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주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저를 무시하고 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 저는 이렇게 상처를 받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걸음을 멈추시고 잠시 숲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강을 채울 수 있지만 강이 넘치게 하지는 않는다. 너희 마음도 그렇다. 아무리 소중한 인연이라 해도 모든 것을 다 주어서는 안 된다. 제자는 눈을 크게 뜨고 다시 여쭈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껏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스스로를 잃지 않는 것이다. 너를 다 주어버리면 남도 너를 가벼이 여기고 결국 너를 떠나게 된다. 숲속에서 부는 서늘한 바람이 그들의 주위를 조용히 감쌌습니다. 제자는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을 시작하며 여러분께도 묻고 싶습니다. 혹시 사랑하는 사람, 믿었던 친구, 가까운 가족에게 모든 것을 다 주었다가 오히려 상처받고 외면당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까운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친하다고 해서 너무 다해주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인연은 오히려 가벼워지고 심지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너무 많이 주는 것은 되레 너를 가볍게 만든다. 오늘 방송에서는 친하면 친할수록 너무 다해주면 안 되는 이유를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친한 사람일수록 어떻게 거리를 지키고 어떻게 건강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지 불교적 지혜를 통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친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주지 말 것. 둘째, 거리를 유지해야 인연이 오래간다는 것. 셋째, 나를 존중하는 만큼 상대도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것. 불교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곧 세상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다. 오늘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을 지키는 지혜를 함께 얻어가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천천히 걸음을 옮기시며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너희가 가까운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주려 할 때 가장 먼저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은 바로 너희 자신의 마음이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나뭇가지 하나를 주우시더니 바닥에 작은 동그라미를 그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작은 동그라미를 그리셨습니다. 이 작은 원은 너희 마음이다. 큰 원은 너희가 주고 싶은 사랑이다. 처음에는 사랑이 마음을 감싸지만 너무 많은 사랑이 쌓이면 오히려 마음을 짓누르게 된다. 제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껏 주고 싶은 것은 어쩔 수 없는 본능 아닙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사랑은 본능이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랑은 선택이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순간을 많이 겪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하면 모든 것을 내어주고 싶고, 가족이 아프면 나를 다 희생해서라도 도와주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분명 좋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상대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심지어 고마워하지 않게 될 때 우리 마음에는 상처가 깊이 패이게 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다 해주는 것은 처음엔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따뜻함이 식어버릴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집착이라 말합니다. 집착은 사랑을 질식시키고 결국 인연을 소멸시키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 제자 아난다에게 이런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아난다야, 사람은 사랑을 하되 그 사랑에 매이지 말아야 한다. 매이는 순간 너는 자유를 잃고 그 인연도 시들어간다. 이 가르침은 우리 현대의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다 보니 오히려 그 사람이 변해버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감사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고마움을 잊고 당연한 듯이 요구하고 심지어 불평까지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 느끼는 서운함과 외로움은 정말 깊은 상처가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고통은 너무 다해주려는 우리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너를 위해 너의 마음을 지켜주지 않는다. 오직 너 스스로 내 마음을 지켜야 한다. 그러니 사랑하되 너무 다 주지 말고, 도와주되 너무 의지하게 하지 말고, 함께하되 스스로를 잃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 시대에도 한 부유한 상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재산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고 모든 것을 퍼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가 고마워했지만 나중에는 상인을 무시하고 심지어 뒷말까지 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상인은 큰 충격을 받고 부처님을 찾아와 하소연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주는 것은 좋다. 그러나 강물이 범람하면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린다. 너도 적당히 주었더라면 그 인연은 더 오래 갔을 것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낯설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너무 다해주다가 결국 관계가 망가진 경우가 얼마나 많은가요? 가까운 인연일수록 모든 것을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숲을 거닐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작은 연못 앞에 서셨습니다. 맑은 물속에 비친 자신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너무 많으면 연못은 넘치고 흙탕물이 되어버린다. 마찬가지로 너무 많은 호의는 인연을 흐리고 망가뜨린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들의 마음을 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면 생기는 두 번째 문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당연함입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여러분의 도움을, 여러분의 희생을, 여러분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당연함이 쌓이면 감사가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지면 존중도 함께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는 인연을 지키는 끈이다. 감사가 끊어지면 인연은 조용히 부서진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을 것입니다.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고, 챙겨달라고 해서 챙겨주고, 나보다 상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부탁은 요구가 되고, 그 고마움은 무시가 되고, 그 관계는 무거운 짐이 되어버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기꺼이 도와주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왜 이걸 안 해주냐? 당연히 해줄 줄 알았다. 이런 말을 듣고 상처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당연함의 무서움입니다. 부처님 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다른 제자에게 항상 도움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했지만 나중에는 그 도움을 당연하게 여기고 심지어 불평하기까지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빚진 마음은 반드시 감사를 낳아야 한다. 감사가 사라진 관계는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다. 작은 바람에도 무너진다. 여러분, 당연히 여긴다는 것은 상대에게도 나에게도 독이 됩니다. 상대는 나를 가볍게 보고 나는 상처받고 지쳐갑니다. 그러니 가까운 사람일수록 서로 고마움을 표현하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적절한 선을 지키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 도와주되 모든 것을 대신해 주지는 않고 사랑을 주되 스스로를 잃지 않고 함께하되 존중을 바탕으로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내가 너무 많이 주어서 오히려 그 사람이 나를 당연히 여기게 만든 관계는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적당한 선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당한 거리는 인연을 살리고 과도한 기대는 인연을 죽인다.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혜롭게 사랑해야 그 사랑이 오래가고 그 인연이 건강하게 이어집니다. 다음으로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면 결국 나에게 어떤 결과가 찾아오는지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에 쪼그리고 앉아 조심스럽게 물속을 들여다보셨습니다. 맑던 물이 조금씩 흙탕물이 되어 흐려지는 것을 보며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인연일수록 너무 다해주면 처음에 맑았던 마음은 흐려지고 만다. 제자들은 고요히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면 결국 어떤 결과가 찾아올까요? 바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결과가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누군가를 위해 애쓰는 것이 행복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나는 사라지고 오직 상대방의 기쁨과 필요에만 맞추어 살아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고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자신을 잃고 베푸는 사랑은 머지않아 원망이 된다. 처음에는 사랑이라 여겼던 헌신이 어느 순간부터는 왜 나만 이렇게 해야 하지라는 원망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가까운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다가 나중에는 스스로 지치고 상대방이 고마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서글픈 마음이 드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너를 아끼는 것이 곧 인연을 아끼는 것이다. 너무 다해주다 보면 결국 내가 소진되고 상대는 나를 더 이상 존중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마치 물이 빠진 연못처럼 서서히 말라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살아계시던 시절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동료 수행자들에게 모든 것을 퍼주었습니다. 자신의 음식, 자신의 옷, 자신의 시간까지 아낌없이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동료들은 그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그의 노력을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지치고 슬픔에 젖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를 뿌리는 구름도 때로는 스스로를 위해 멈춘다. 너도 너 자신을 위해 멈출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 이 말씀이 가슴 깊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가까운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은 소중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은 나 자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스스로를 존중할 때 비로소 타인에게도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내가 너무 다해주다 결국 스스로를 잃어버렸던 그 관계, 그 사람. 그렇다면 이제부터라도 나를 먼저 챙기기로 결심해 봅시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아끼는 이는 세상을 밝힌다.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랑만이 오래도록 지치지 않고 따뜻하게 지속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왜 가까운 사람일수록 거리를 지켜야 하는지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통해 함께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에서 일어나 숲길을 천천히 걸으며 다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너희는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음을 다 주고 싶겠지만 진정한 지혜는 적당한 거리를 아는 데 있다. 제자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부처님의 말씀을 새기듯 듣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가까운 사람일수록 거리를 지켜야 할까요? 그 이유는 거리가 있어야 관계에 숨쉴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를 존중하기보다는 당연히 여기고 지나치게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대가 쌓이면 실망이 되고 실망은 곧 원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에도 거리가 있다. 그래야 햇살이 비치고 바람이 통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인연을 더 오래, 더 깊게 이어갈 수 있는 지혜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장 가까운 가족, 가장 친한 친구와 너무 자주 만나고 너무 많은 것을 공유하다가 서로의 단점이 보이고 서운함이 쌓여 결국 멀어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잘못된 사랑이나 우정 때문이 아니라 거리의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왕궁을 떠나 수행자가 되었을 때 왕비였던 야소다라와 아들 라훌라를 두고 떠났습니다. 그 깊은 사랑에도 불구하고 거리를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입니다. 가장 깊은 사랑도 때로는 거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 거리는 무정함이 아니라 더 큰 사랑을 위한 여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답답하거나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고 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거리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너무 다 해주려고 하지 말고, 너무 깊이 개입하려 하지 말고, 서로가 스스로 설 수 있도록 조용히 뒤에서 지켜봐 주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인연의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너무 가까워서 오히려 힘들어졌던 사람, 너무 애쓰다가 지쳐버렸던 관계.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그 사람과의 거리도 내 마음속 거리도 조금 조정해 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적당한 거리는 사랑을 숨쉬게 하고 인연을 꽃 피운다. 여러분, 우리가 맺는 인연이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이어지기를 원한다면 이제부터는 적당한 거리를 지혜롭게 지켜야 합니다. 다음으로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지 않고 건강한 관계를 맺기 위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실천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숲길을 걸으며 제자들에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해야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지 않으면서도 인연을 소중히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너희에게 세 가지 방법을 알려주겠다. 첫째, 스스로를 존중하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명히 가르치셨습니다. 너 자신을 존중하는 만큼 타인도 너를 존중한다. 가까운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귀하지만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상대도 결국 나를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존중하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를 진심으로 존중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혹시 지금 가까운 사람에게 휘둘리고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다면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둘째, 기대하지 말고 주어라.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대하며 베푸는 것은 장사를 하는 것과 같다. 진정한 베풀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것이다. 가까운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때 마음속 깊은 곳에 이만큼 했으니 나도 대접받아야 한다는 기대가 숨어 있다면 그것은 결국 큰 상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니 주고 싶을 때는 주되 받지 못해도 괜찮다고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기대하지 않고 주는 사랑만이 진짜 사랑이 됩니다. 셋째, 거절하는 연습을 하라. 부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부탁을 들어주는 것이 진정한 자비가 아니다. 필요할 때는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 가까운 사람의 부탁이라고 해서 모두 다 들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아니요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가 관계를 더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거절은 사랑이 식었다는 뜻이 아니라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억지로 끌려가고 있는 관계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자비는 스스로를 살리는 데서 시작된다. 여러분, 스스로를 존중하고 기대하지 않고 베풀고 필요할 때는 거절할 줄 아는 것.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가까운 사람과의 인연은 훨씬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교 경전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도는 스스로를 지키는 데서 시작하여 타인을 밝히는 데 이른다. 내 마음을 먼저 지키고 내 삶을 먼저 단단히 세우는 것이 곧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지나치게 다해주려는 마음 대신 지혜롭게 사랑하고 지혜롭게 함께하는 길을 걸어봅시다. 다음으로 오늘 이야기의 모든 흐름을 정리하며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남기신 깊은 깨달음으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인연일수록 너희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 마음을 다 주고 싶을 때일수록 지혜를 잃지 말아야 한다. 숲속에는 부드러운 바람이 일었고 풀잎들은 조용히 서로를 쓰다듬듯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땅 위에 작은 원을 그리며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이 원이 너희 마음이다. 너희가 가까운 인연에게 모든 것을 쏟아붓는 순간 이 원은 무너지고 만다. 그러니 마음을 지키되 지혜롭게 나누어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너무 다해주다 보면 첫째, 내 마음이 지치고, 둘째, 상대방은 당연히 여기고, 셋째, 결국 나는 내 자신을 잃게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서로를 존중하기 위해 거리감을 지켜야 하고 서로 기대기보다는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또한 내가 베푸는 사랑에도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기대하지 않고 주고 필요할 때는 거절할 줄 알아야 관계가 무너지지 않고 오래도록 따뜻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가장 소중한 인연은 항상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의 빛을 북돋아주는 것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인연이 있으신가요? 너무 다해주다 조금은 지치고 상처받았던 관계, 혹은 지금이라도 다시 거리를 조절해 더 아름답게 이어가고 싶은 인연. 그렇다면 오늘 이 방송이 작은 이정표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부터는 내 마음을 지키며 상대를 존중하고 지혜롭게 사랑하는 관계를 맺어봅시다. 그러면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에는 더 단단하고 따뜻한 인연들이 차곡차곡 쌓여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라. 그 사랑이 세상을 사랑하는 첫걸음이 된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방송을 들으며 떠오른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 혹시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될 것 같은 지인이 있다면 따뜻하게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소중한 인연을 지키며 평온하고 따뜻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